니은이 들어가는 글자 어려웠을 때 디귿에서는 어떻게 쉽게 쓸 수 있는지 볼게요. 니은 쓸 때 이렇게 많이 썼죠. 니은이 이게, 이게 쓰는데 이게 자꾸 길어져요. 이게, 이게 길어져. 나도 모르게 자꾸 길어지죠. 그런데 여기에서 디귿에서 이 한 획이 있다는 게 얼마나 고마운지 모릅니다. 요거 있으면 요거서 살짝 힘에서 오라 그랬죠. 요거서 일 대 이로 가는 거, 요거만큼에서 일 대 이로 가서 이렇게 붙여주면 지금 이것처럼 이렇게 길어지지 않는다, 그 얘기입니다. 또 있습니다. 이걸 쓰는데, 자, 여기서 이걸 쓰는데요. 이것도 이렇게 쓰면 이게 자꾸 길어져요. 그러니까 길어지니까 이걸 자꾸 안으로 잡아 있는 거죠. 이게 이 부분이 길어진다 이 말이죠. 그런데 디귿에서는 이 한 획이 있다는 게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여기서 탁 쳐줘요. 왜? 요거 보면서, 요거 보면서 하는 거 쉽잖아요. 그리고 또 어짜 쓰듯이 요렇게 해서 요만큼 해주면 절대 길어지지 않죠. 또 여기서 이 니은 하면 이거 이 가로획 만나면 분명히 이거 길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길어지면 지금 모음하고 길이가 비슷하니까 글자가 보기 싫잖아요. 그런데 디귿에서는 이걸 하나 가지고 시작하잖아요. 요걸 가지고 요렇게 가서 요까지 가는 거는 어렵지 않죠. 이게 첫 획이 있으니까 더 길어질 리가 없죠. 그래서 실제로 니은보다는 디귿에서 쓰기가 쉽다. 뭐 때문에? 첫 획이 있어요. 요 첫 획이 있는 게 여기서 요만큼 요거만큼 이렇게 가면 되고, 여기서도 이게 자꾸 길어지는 이 부분을 요거만큼만 써주면 된다 이 말이고, 이 부분이 길어지는 거를 요 첫 획만큼만 있으면 되니까 실제 니은 글자보다 디귿 글자가 훨씬 쓰기가 쉽다.